네, 색깔 보겠습니다. 파란색이 이주영 선수예요. 네, 먼저 이제동 선수의 진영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열한 시가 이제동이에요.
예, 기본적으로 저그 대 저그전 뭐 빌드 싸움이 우선이라고는 하지만 뭐 빌드에서 약간 뒤처진다고 하더라도 운영과 컨트롤로 극복하는 선수가 이제동 선수입니다.
그렇죠.
저그 대 저그전 구 연승을 하면서 빌드상으로 뭐, 뭐 아홉 경기를 다 이겼, 다 이겼겠습니까? 그렇지는 않거든요.
음, 네.
약간 뒤처진 상황에서 출발을 해도 저글링 돌리고 그다음에 뮤탈리스크의 기습적인 컨트롤 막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동 선수가 극복을 해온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건데, 이렇게 정말 화려한 수식어와 화려한 어떤 그 전적을 가진 선수를 이주영 선수가 꺾으면은 공군에게는 두 배, 세 배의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여기 앞마당 먹고 시작하는 이제동 선수.
네, 과감하게 시작을 했고 이주영은 예, 쪼, 그러니까 spawning이 빨라요 지금.
자, 이쪽은 본진 쪽 플레이. 예. 자, 두 번째 overlord 나왔고요.
네, 저글링 먼저
larva에서 자, 저글링 여섯 개. 어, 바로
어휴, 이게 지금
찍었습니다.
빠지는 지금 준비하는 빌드거든요.
많이, spawn이 많이 느려요.
예,
많이 느려요.
예.
예,
그렇죠. 뭐, 그래 서로의 위치는 지금 파악을 했어요.
그렇죠. one source가 되기 때문에 이거 앞마당 취소하고 본진에
네, 예.
어, 네, 어,
올라와서 lair 눌러야 될 시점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 아, 자칫만 실수하면은 위치도 지금 판단이 됐기 때문에 자칫 실수하면 앞마당 취소했죠.
그렇죠.
그렇죠. 취소, 취소.
네, 앞마당 취소하고
뒤로 바로 뺍니다.
취소해버렸죠. 네.
본진에 sunken 건설하고 lair 가면서 본진 hatchery 하나 더 짓는 이런 선택을 이제동 선수가 하죠.
네.
그거
이게 지금 어, sunken colony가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하나라도 하나라도 하나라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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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안 돼.
잡을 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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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하나 잡고, 하나 잡고, 두 개 잡나요? 두 개 잡나요?
둘,
자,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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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다르네요, 다르네요.
둘, 워!
둘, 셋, 셋, 셋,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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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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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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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야, 넷, 셋, 셋. 어, 세 개, 세 개. 아, 두 개까지.
아, 야, 뭉치게 만들었고 결국 spawning pool이 빠르다라는 것은 이런 공격권을 가지고
야. 네.
그렇죠.
있기 때문에 sunken colony 짓느라고 드론 하나 썼죠.
음.
게다가 아, 드론 두 개 잡혔죠. 이러면은 드론 세 개 잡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예, lair도 먼저 탔어요.
lair 빠르고
그리고
네.
가스 빠르죠.
그렇죠.
아,
좋아요.
가스.
거기다가
지금 lair 차이도 나는 데다가 지금 그, 어, spire 차이도 나지 않습니까?
spire.
이거 지금 드론 뭉치고 뭐 이러느라고, 어, 지금 이제동 선수가 뭐 자원적인 어떤 상황이 좋지 않거든요.
야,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마당을 가져가요.
예.
야, 본진 hatchery 지면 승산이 없다라는 이제동 선수의 정확한 판단인데,
네.
예.
네, spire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mutalisk 빨라요.
컨트롤이, 자신의 컨트롤을 지금 믿는 거거든요.
네.
예.
야, 이거 초반에 이제동 선수가, 예.
어, speed up 됐어요.
예.
Speed up 됐어요.
이주영 선수 이대로 밀어붙이면 이주영 선수가 이기는 겁니다.
예.
그렇죠. 자, 갑니다.
앞마당 한번 취소하고 드론 세 기 하나 쓰고 두 기 잡히고 이렇게 해서 총 세 기 손해보고.
어, 이쪽도 발업이 됐는데,
네, speed up 차이가 좀 있는데. 자, 저쪽은 느려요, 느려요, 느려요.
네. 아, 이제, 안 돼, 이제
아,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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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렇죠.
빼야죠, 빼야죠. 예, 나온 저글링 있었어요.
잘 뺐. 예, 잘 뺐습니다. 야, 그리고 또 저글링 와서 speed up 됐기 때문에 먼저 가서 한 기 딱딱 잡아버리고 여기서 앞마당에서 긴장감 유지하는 가운데 뮤탈리스크 먼저 띄워서 찌를 수 있으면 이주, 이주영 선수 좋은 겁니다.
예. 어,
예.
어, 정신 차려야 돼요.
예.
예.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뮤탈 찍혔어요.
예, 오이, 이 이제동 선수가요, 자신이, 아, 상황이, 그러니까 자신이 좀, 어, 좀 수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면은
<laughs>
네.
오히려 역습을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주영 선수는 저글링을 끝까지 쓰지 말고 일단은 뮤탈리스크를 많이 먼저 모으는, 많이 먼저 모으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할
음.
네, 이쪽은 지금
그렇죠.
것 같습니다.
야, 이걸 막기 때문에 이주영 선수 먼저 날아간다 하더라도 조심해야 됩니다.
지켰고요.
네.
드론, 드론.
아, 예,
어, scourge!
아우.
도망가야 돼요.
야, 지금 따라 붙였, 어, 붙고 있죠?
네.
타겟팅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신의 저글링이 먼저 speed up이 됐고 그 상황에서 앞마당을 달려들었지만 저글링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어, 지켰고 게다가 앞마당 쪽에서 예, 슥 보니까 가스를 짓, extractor를 짓고 있거든요.
네.
이러면은 어, 마음이 되게 급해질 것 같아요.
네. 자, 컨트롤로 극복을 해야 됩니다. 한기
그렇죠.
아우.
떨구고요.
예. 이게 목적이거든요. 계속 scourge로 어쨌든 mutalisk를 먼저 모은 쪽에
네.
그렇죠.
mutalisk를
예,
어, 이쪽 꽤
줄여
예, 예.
모였어요.
예, 어, 놓쳤는데요. 순간 어, 뮤, scourge가 mutalisk를
올라가요, 올라가요.
어, 다섯 개 정도가.
놓쳤어요.
컨트롤만 잘하면 scourge만으로, scourge만으로는 안 됩니다.
예.
네.
예, 이주영이 컨트롤 잘해주면 scourge 다 제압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가는데요, 가는데요.
자, 지금도, 지금도 잡고,
아, 한 개 잡혔어요.
아유, 한 개 잡혔네요.
예, 예,
아유, 잡혔네요.
자, 드론 끊어주고요. 자, scourge가 좀 따라 붙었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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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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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뒤에서, 자, 하나, 잡고, 예, 역습, 이거 mutalisk, 어, 내려오라라는 얘기거든요.
어, 자, 드론. 어, 그러면서 저글링 내려보내고 있는 이제동.
그렇죠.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글링은 입구 쪽에서 사, 사실 수비를 했었어야 돼요. 중간에서 마주쳐서 잡힐 게
자, 저글링 내려가거든요, 지금요.
어, 근데 이게 들어왔, 이게 들어왔어요.
아니었는데요.
이게 들어왔어요.
예, 본진 sunken 하나 있으니까 드론, 어, 아, 본진 안쪽으로 빼고 여기 지금 드론 잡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저글링 꽤 많이 들어왔는데요.
네.
뮤탈리스크가 딱 나왔네요.
예, 이러는, 자, 둘
오, 야, 이것도,
야, 막아내는데,
잡혔고.
이것도, 이것도.
막아내는데.
네.
자, 또 하나, 또 오고요, 또 오고요.
무탈, 무탈, 무탈.
뮤탈, 저글링은 제거가 됐어요.
저글링 막았어요.
컨트롤. 자, 이주영 선수.
이주영 선수의 mutalisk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싸움입니다.
네, 할 듯 말 듯 하네요.
네, 앞마당은 계속해서 지금 드론이 잡혔기 때문에 앞마당은
야!
야, 이주영,
이야,
이주영,
야.
본진 앞쪽에서 지켜버렸어요.
이주영! 자, 네.
이러는 와중에 앞마당이 어쨌든 못 돌아가게 만들면
그렇죠.
그렇죠.
됩니다. two가스 못 먹게 만들면은 mutalisk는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scourge는 어, 한번 어, 소비되면은
네.
야,
그만이거든요. 드론도
뮤탈 잘 가나요?
지금
없어요.
지금 드론이 없어요.
드론도 없습니다.
앞마당에 있는, 앞마당에 있는 드론도 제대로 못 뺐습니다.
예.
드론도 무탈과 저글링에 잡혔다는 얘기거든요.
또 가요.
자, 이제동이 구 연승을 하는 와중에 십 연승 거의 가까워왔다라는 생각했거든요.
야, 이주영. 야.
근데 이주영 선수의 mutalisk가 계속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하고 저글링이 가서 앞마당 쪽에 있는 드론들
예.
오.
잡아주고 하면서 계속 병력이 모이고 있습니다.
네.
야, 저글링 scourge로 지금 완벽하게 이제동 선수는 전환을 했고요.
네.
scourge에 대한 피해, 저글링에 대한 피해 없으면 이거 이주영이 경기 가져갑니다.
야. 자, 한 개 더 추가가 되고 똘똘 뭉쳐가지고 제거만 하면 되는데 이제동 살아나야죠.
가져가죠.
이제동의 힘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앞마당 쪽에 근데 드론이 많이 잡혔고 본진 안에서 드론을 채울 만한 시간이 없는 와중에 결국 상대방의 저글링 견제도 벗어났거든요.
어우.
또 잡혀요.
아, 두 바퀴, 두 바퀴,
야.
또 잡혀요.
어떡합니까?
저글.
이제동!
본진 저글링, 지금 본진에 이주영 선수 본진에 저글링 들어왔거든요.
예.
sunken 하나 아까, 아, 깨졌네요.
예, 아까 짓다가 깨졌었죠.
자, 지금 네 기 들어왔습니다.
예.
네 기.
드론들 최대한 지금은 어, 살리면서 어, 여기 지금 larva에서 병력 나올 때까지만 살리면 되거든요.
아, 저글링 나왔습니다. 지금 나왔어요.
예, 예, 드론이 얼마나 있느냐입니다. 드론이 얼마나 있느냐, 결국 싸움은.
예.
어, 그리고 mutal이 지금 세 기, 아, 네 기, 다섯, 다섯 기.
오, 지금 꽤 되는데요?
예.
야, mutal 다섯 기 나와 있습니다.
예. 저글링과 함께 지금 어, 역습도 가죠.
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마당 어떻게든 지금 돌려야 되는 이제동 선수인데요.
네. 예.
야, 이번에 공격 가서 scourge에 대한 피해 이주영 선수가 없이 잘 뚫어내면은 경기 끝납니다.
예. 어,
예.
예.
자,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예, 순식간에 그러니까 아까 드론이 조금 다쳐서 지금 어, 일하고 있는 드론은 비슷하다고 할지라도 여기는 뮤탈이 많거든요.
이거, 이거.
예.
예, 뮤탈이 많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야 돼요.
예, 다 잡아먹고, 예, 저글링 역습 내려가는 거 봤으니까, 예, 자신의 본진 쪽에서 저글링 생산해서 입구 쪽에서
자, 체력이 많이 떨어.
어!
맞고, 야!
야, 한 개씩, 한 개씩 찍어줬어요.
예.
야, 이게 지금 저글링 가서 드론 몇 개 안 남았는데 이거 잡고.
예.
자, 입구 쪽, 그렇죠. 입구 쪽에서 수비해야 돼요.
아, 입구 방어, 입구 방어, 예.
예. 어우.
아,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제동.
예. 경기 절대 불리해도 이렇게 절대 쉽게 끝내지 않습니다.
예.
예, 드론 다섯 개 이제 일하는 드론이 똑같은데, 그러니까 드론이 상대방보다 많았을 때,
와. 무탈. 무탈 다 잡혔나요?
예.
예, 뮤탈이 다 잡힌 상황에서 지금 이주영 선수가 그 한 번의 역습을 가서 자신의 뮤탈리스크가 다 죽고 말았거든요.
이주영. 어?
그렇죠.
어허허.
자, 뮤탈이 또 왔습니다, 지금요.
오히려 지금 이주영, 이제동의 무탈이 한 개 남은 상황이고, 저글링에서 지금,
예.
야, 아, 이게 지금 본진에 sunken도 있어서, 네.
어, 여기 하나 있는데 이거 무조건 뚫고 올라가야 돼요. 이주영은.
아, 이걸로 못 끝내면은 경기가 그냥 이제동 선수의 승리로 끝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거 scourge 와서 꽝 부딪히면은 저걸, 이거 저걸,
아, 이제동!
야, 이제동.
야, 이걸,
야, 이렇게 이기나요?
야, 이거 뭡니까, 진짜.
야, 이게?
야, 역시 이제동이라는 소리가 또 나오겠는데요.
무슨 저그 대 저그전을 이렇게 합니까? 예.
예. 자, 나온 저글링 가지고 어떻게 마무리
우와.
본진에 sunken이 있어요.
지어야 되는 거예요. 한 못 가죠, 못 가죠.
본진에 성, 앞마당 깨도 여기는 드론이 없기 때문에 앞마당 깨져도 됩니다.
아, 이주영.
앞마당 깨져도.
네, 드론 한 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 갈 곳이 없죠. 자, 앞마당 쪽에 hatchery 지금 깼습니다만.
예. 본진에서 이거 계속 이제 저글링만 찍어서 수비만 하면 되거든요. 드론
네.
자원 채취 안 되고 있어요.
씨가 말랐습니다.
드론수가 차이가 나서 지금은 역전이 완벽하게 된 거예요.
예.
예.
아.
이걸로 경기를 끝내지 못하면 이주영 선수가 끝나는 겁니다.
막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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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동!
막혔어요. 막혔어요.
와.
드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야, 지지!
이럴 수가 있어요, 이제동! 그러면 불렸던 상황을 컨트롤, 컨트롤과 그리고 운영으로 극복해버렸어요.
야, 판단력을 가졌는데
야, 십연승!
십연승!
이래 이 정도 해야 십연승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와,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의 그런 이제동 선수의 위기 관리 능력과 컨트롤, 센스, 운영.
와, 이주영. 이주영 선수가 뮤탈리스크가 더 많았어요.
예.
그런데도 이겼습니다.
그렇죠, 뮤탈.